다스라고 하는 회사가 문제가 아니라 그 회사에서 비자금 만드는 일종의 횡령 사건이 일어난 건데 거기에 마치 어쩌면 청계재단이 지주회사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나쁜 짓을 자행해 왔단 말이야.
창구로 활용했다.
아, 사실 청계재단은 공익재단이에요. 재단. 이윤을 추구할 수 없는 곳이에요. 청계재단은 이제 장학재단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허가 주체가 서울시 교육청입니다. 공익재단이 불법을 행위하거나 그러면 허가를 취소시키고 어차피 이명박이 공공으로 내놓은 재산이에요. 사유한테 준 게 아니고 공공에 내놓은 건데 청계재단이라고 하는 그 어떤 주체를 만들어가지고 실질적인 관리를 사유에게 하게 맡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허가 주체인 서울시 교육청이 허가를 취소하고 재산을 몰수할 수가 있어요.
와.
<laughs> 이 청계재단은 사실 이명박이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의 대선 공약 중에 하나 자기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과 맥락이 맞물리는 거라고 아직도 오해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사실은 이게 청계재단이 만들어졌을 때는 이명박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 자기 처남 갑작스럽게 죽고 나서 다스의 지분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재단을 청와대 직원들에게 지시해서 재단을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에 김재정이 갖고 있던 그 다스 지분 주식의 일정 부분을 청계재단으로 오 퍼센트를 증여하게 해서 다스의 지배권을 확보하는 거죠.
오 퍼센트인데
이런 차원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이거는 이제 검찰 구속영장 청구한 것에도 정확하게 기재가 돼 있습니다.
이상은이 다스 지분의 사십육 점 팔 퍼센트 갖고 있는데요.
음.
청계재단 지분 오 퍼센트를 하면 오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그러면서 다스를 완전 장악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놔서 청계재단 자체가 사실 범죄의 연결고리, 원상, 이명박 개인의 어떤 뭐 빚을 갚는 데 쓰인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사실은 사회에 헌납한 게 아니니까 정치적 고려만 없다 그러면 사실 지금 당장 몰수해도 할 말 없는 겁니다.
네. 그런데 정말 이 부분은 참신한 아이디어 같아요.
음.
청계재단을 범죄에 관련돼서 이게 몰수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다스의 그 최고 주주도 그러면 정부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다스를 포함해서 다스의 영향력이 있는 외국에 퍼져 있는 해외 법인들과 저수지까지 정부가 이 정보를 다 틀어줄 수 있는 아주 막강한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청계재단이 지금 돈이 남아있는 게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십육 년도에 건물도 팔아먹었고 그다음에 뭐 빚 다 갚고 나면 제가 마이너스로 알고 있는데.
장학사업 목적으로 설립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총 자산이 오백오억 원이에요.
처음 시작이 그랬었죠.
예. 장학금으로 낸 돈이 재작년 말까지 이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예, 그 정도밖에 안 되죠.
나머지 천신일 세종나무 회장한테 빌린 돈이 이명박이 삼십억을 빌렸는데 이 돈도 청계재단에서 갚아줘요.
갚았죠. 예. 여기에서 지금 뉴라이트 계열의 김진홍 목사 아시죠? 그분과 국가정보원 민간인 사이버 외곽팀 출신 오아무개의 전 청와대 행정관이죠. 운영의 비용을 수천만 원을 또 여기서 지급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재단이 얼마나 남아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지금 밝혀지지 않고 있죠.
오백오억 원이면요. 이명박 재산만 들어간 게 아니고요.
이런 재단을 만들면 또 사회에서 기부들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재산을 불린 거지. 이명박 기부한 재산은 삼백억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이백억 자체는 아마 사회적 기부들이 다시 더해져가지고 오백오억 원이 됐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횡령에 속하는 거야. 공익 목적의 재단에 이명박이 또 횡령한 거라고 보는 부분이 맞을 것 같고요. 근데 자기 입장에서는 이번에 그런 용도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변호사비가 없다. 왜? 다 기부해서. 근데 사실은 공익재단 만들어가지고 기부 받아가지고 또 재산을 키워가지고 청계재단에서 오 퍼센트를 다스 지분을 갖고 있으면서 또 그거 집이역의 목적으로 썼고 개인 빚 갚았고 이러면서 저는 이거 청계재단 바로 몰수하고 취소해야 돼요. 그리고 주체를 완전히 바꾼 다음에 정말 장학사업 용도로 써야지. 오백오억 원이나 자산이 있어요. 그중에 어떤 사업들이 있을 수 있냐면 현찰을 넣어놓고 예금 받는 거, 어디 투자해서 돈을 더 불리는 거. 그러니까 청계재단이 갖고 있는 그 건물 임대료 같은 것들이 포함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천십육 년 기준이면은 청계재단이 만들어진 지 한 삼, 사 년 정도 지났을 때 그 부분이잖아요. 다 합쳐가지고 이억 육천만 원 정도라 그러면 일 년에 일억도 장학금으로 안 준 거죠.
그러고 나서 장학 사업은 또 중단됐죠.
어.
하지도 않았어요.
그 후로는 아예 안 해버렸단 말이에요. 목적에 맞지 않은 재단은 설립 허가를 취소하고 재산은 사회로 환원해야 된다.
이명박이 원래 동의할 것 같은데 본인이 원했던 방향 같은데.
<laughs> 아, 사회환원?
음. 국정원 뇌물, 뭐 삼성으로부터의 뇌물, 다스 횡령 이런 것들. 그것이 아닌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사자방의 사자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 이번에 검찰에 뇌물 혐의 중에서요. 대보그룹한테 오억을 받았는데 그 돈을 받고 나서 대보그룹이 사대강 공사에 참여를 합니다. 대보그룹 관련자가 훈장도 받아요. 그러면 뭐야? 이명박한테 개인적으로 돈을 주고 사대강에 참여해가지고 대보그룹이 그 당시에 사대강을 참여해가지고 벌어들인 수익이 한 이백억 정도였다고 해요. 오억 주고 이백억 매출 올렸으니까 괜찮은 장사죠.
괜찮네.
이랬을 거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근데 이게 제대로 된 이게 자료가 나왔으니까 다시 파야죠. 사대강 자체를 다시 수사해야 되는 거죠. 검찰 할 일 진짜로 많다. 일부는 우리한테 나눠주면 좋겠어. 일반 시민들한테.
소셜 방식으로 국민이 다 함께 추적하자.
농담입니다.
아, 저도 이게 지금 아까 말씀했는데 이게 원래는 당시에 돌아가 보면 사대강과 관련해서 정부의 국가계약법 시행령을 개정했어요. 당시. 당시 개정해서 그러니까 얼마나 엠비가 어, 이 치밀한 사람이냐면 이걸 개정해서 지역에, 어, 지역에가 육십, 그다음에 외부의 계약이 사십 이렇게 해서 어, 사십, 어, 십 대 그룹뿐만 아니라 지역의 토호 세력들의 어, 토건업자들을 끼워 넣게 됐었는데 이때 이 대보그룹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끼워달라고 하면서 돈을 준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번에 구속영장에 기재돼 있음으로 인해서 구속 이후에 사자방의 수사에 대한 교두보를 확보했다는 데 대해 굉장히 의미가 지금 높게 평가되고 있는 거고, 드디어, 어, 사자방 관련해서 수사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사실은, 어, 지난, 어, 제가 알기로는 삼십오 개 대형 건설업체들이 사대강 관련해서 담합으로 오천억 정도를 지금 낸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것과 관련해서 비리가 대형 건설사도 지금 하나도 밝혀진 게 없거든요. 근데 일개 소형 아주 작은 지역 건설사가 오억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형 건설사는 얼마를 줬겠느냐. 이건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라고 국민들이 알고 있는 게 이제 밝혀지기 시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음. 최시중이가 이명박의 멘토였거든요. 방통위원장 한 사람. 이 사람이 개인이 갖고 있는 골프장이 있대요. 부자지. 최시중이가 이제 자리를 만들어줘요. 이명박이 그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는데 최등규 대보그룹 회장을 만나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이명박의 가장 유력한 공약 중에 하나가 한반도 대운하였잖아요.
그렇죠.
후보님, 우리도 한번 끼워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 식의 이제 청탁을 하는 거죠. 왜 그 내부자 같은 영화를 보면은 왜 골프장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허허 웃으면서 막 그럼 끝이에요. 그리고 결국은 돈 가져와가지고 이제 공사에 참여하게 해주는 방식인데 이명박이 그랬어요. 처음에 그 국민 성명 발표할 때 자기 사무실에서 최근에 사대강 같은 공사하는데 우리 뭐 깨끗한 정부였다 이런 개소리 했잖아요. 그리고 사대강은 뭐 감사원의 감사도 받았고 박근혜 정권 때 여러 가지 조사 받았지만 나온 게 없다. 거짓말이지. 아까 시민님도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담합 혐의로만 처벌을 받았을 뿐이에요. 담합 혐의로만. 실제로 이명박이 관련돼 있는 건 수사를 받은 적이 없죠.
그렇죠. 비리는 없습니다.
음, 음.
근데 최등규는 이미 복역 중이거든요. 회사 돈 이백십억 원 횡령 혐의로 이미 감옥에 가 있고 이천십육 년 말 상고심 변론을 김황식 전 총리가 해서 또 난리가 났었던 적이 있었던 사람이죠.
원래 그런 놈들이야, 이 새끼들 진짜. 황씨가. <laughs> 황씨가. 미치겠네 진짜.
지금 사대강은 앞으로도 나올 게 정말 이제 시작이, 시작에 불과하고요. 사대강 사업의 그 가장 문제는 뭐냐 하면 아까도 얘기하신 것처럼 사소한 담합으로 처벌받은 거를 처벌받았다라고 퉁치면 안 되는 거고요. 사대강 사업은 이 동지상고 출신들이 빨대를 꽂아서 다 빨아먹은 케이스고요. 동지상고 동문들의 돈잔치였습니다.
사대강 사업의 삼분의 이는 낙동강이었거든요.
네.
어.
그렇죠.
이 낙동강의 동지상고들이 포진해서 그 건설사들이 들어가서 다 돈을 받아먹은 거고요. 어떤 회사인지 알지도 못하는 회사예요. 이런 회사들이 들어가서 다 이 토목 건설 쪽으로 돈을 받아서 배불린 케이스고요. 또 하나는 이 대기업들은 당연히 뭐 코오롱을 비롯해서 현대까지 포함해서 이제 담합으로 처벌받은 이 회사들 파보면 다 나올 거고요. 중요한 거는 또 하나가 뭐 어떤 부분이냐면 도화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토목 건설 분야에서 그냥 그저 그런 회사였는데 사대강 사업에서 낙동강 쪽에 아도를 칩니다. 토목을. 그래서 국내 일 위 업체가 돼요. 이 회사가. 이 회사는 과연 그냥 순수하게 입찰에 참가해서 입찰 받은 걸로 재벌이 됐을까요? 그건 아니었을 거라고 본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회사들이 다 거기에서 빨대를 꽂아서 돈을 벌었어요.
음.
준설토 문제도 그렇고요.
육 미터의 비밀.
예.
음.
실제로는 육 미터 판단을 해놓고 이 미터만 파. 그리고 나머지는 띵가 먹는 거예요.
사 미터는 뒤로 돌아가는 거.
그러니까 이, 이 사, 그러니까 사대강이 아까 제가 국가의 계약에 관한 법률을, 법률안을 개정하고 그다음 턴키 방식과 대안 방식으로 입찰을 하거든요.
정치자금이 되는 거죠.
그게 뭐냐면 대기업, 대기업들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대기업의, 대기업과, 어, 지역 건설업체가 턴키 방식으로 같이 합류하게 되어 있어요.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그러면 지역 업체가 예를 들면 백억을 받잖아요. 그러면 대기업 같은 경우는 백억을 받으면 십억이 로비 자금이라고 봐요. 건설 쪽은. 그러면 이제 십억을, 백억에서 십억을, 어, 사실은, 어, 엠비가 먹었다고 치면 중소기업들이 있잖아요. 중소기업들이 백억을 받으면 이십억이 로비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것도 공사하면서 제가 볼 때 제 감각적으로 하건데 이 법률안, 아, 계약에 관한 법률안을 개정하고 턴키 방식하고 컨소시엄 방식으로 했다는 이유는 이 로비 자금을 극대화 뽑아먹기 위한 방식이었다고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중소기업들은 백억 몰아주면요 난리가 납니다. 몇 년을 먹고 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를 내놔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실공사가 나왔던 겁니다. 실제 시행업체들이. 그죠? 그러니까 부실공사가 나왔던 것이 이 사업 자체가 국토나 또는 물관리를 위해서가 아니고 오로지 아까 우리 명정님이 말한 대로 엠비의 돈줄, 돈 빨아먹기 위해서 기획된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얼마나 터질지 저도 지금 궁금합니다. 이제.
그거 있잖아요. 검찰이 이런 거 하면 어떨까? 워낙에 방대하잖아, 비리가. 근데 범인들, 같이 공범이었던 자들, 뇌물 준 놈들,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내가 한 짓을 알고 있을까 모를까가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아예 공고를 하는 거야. 지금까지 이명박 관련해서 뇌물을 줬거나 하는 자들이 자수를 하면 상당히 많이 감안해 주겠다.
미투하라.
어, 밑에. <laughs> 나.
미투. 사대강 미투. 어, 좋다. 사대강 미투.
그러면 우리가 위드 해주면 돼요.
예, 사대강 미투.
공범들, 뇌물 준 게 공범이잖아요.
음.
뇌물 사건에 있어갖고 그걸 전부 다 어떤 것든 간에 먼저 검찰에 와서 신고를 하면 형량을 대폭 감량해 주겠다, 봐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봐준다는 말은 못할 거예요. 죄가 분명히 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불안한 심리를 자극하면요, 분명히 훨씬 많은 것들이 나온다고 봐요. 그런데 여기서 신고 안 하고 밝혀지기 시작한 사람들은 엄벌하겠다 이렇게 딱 내놓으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정말 미투 광풍이 불 것 같아요. <laughs> 이명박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 자기 처남 갑작스럽게 죽고 나서 다스의 지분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재단을 청와대 직원들에게 지시해서 재단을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에 김재정이 갖고 있던 그 다스 지분 주식의 일정 부분을 청계재단으로 오 퍼센트를 증여하게 해서 다스의 지배권을 확보하는 거죠.
오 퍼센트인데
이런 차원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이거는 이제 검찰 구속영장 청구한 것에도 정확하게 기재가 돼 있습니다.
이상은이 다스 지분의 사십육 점 팔 퍼센트 갖고 있는데요. 청계재단 지분 오 퍼센트를 하면 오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그러면서 다스를 완전 장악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놔서 청계재단 자체가 사실은 범죄의 연결고리, 원상, 이명박 개인의 어떤 뭐 빚을 갚는 데 쓰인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사실은 사회에 헌납한 게 아니니까 정치적 고려만 없다 그러면 사실 지금 당장 몰수해도 할 말 없는 겁니다.
네. 그런데 정말 이 부분은 참신한 아이디어 같아요.
음.
청계재단을 범죄에 관련돼서 이게 몰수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다스의 그 최고 주주도 그러면 정부가 됩니다.
다스라고 하는 회사가 문제가 아니라 그 회사에서 비자금 만드는 일종의 횡령 사건이 일어난 건데 거기에 마치 어쩌면 청계재단이 지주회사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나쁜 짓을 자행해 왔단 말이야.
창구로 활용했다.
아, 사실 청계재단은 공익재단이에요. 재단. 이윤을 추구할 수 없는 곳이에요. 청계재단은 이제 장학재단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허가 주체가 서울시 교육청입니다. 공익재단이 불법을 행위하거나 그러면 허가를 취소시키고 어차피 이명박이 공공으로 내놓은 재산이에요. 사유한테 준 게 아니고 공공에 내놓은 건데 청계재단이라고 하는 그 어떤 주체를 만들어가지고 실질적인 관리를 사유에게 하게 맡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허가 주체인 서울시 교육청이 허가를 취소하고 재산을 몰수할 수가 있어요.
와.
<laughs> 이 청계재단은 사실 이명박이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의 대선 공약 중에 하나 자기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과 맥락이 맞물리는 거라고 아직도 오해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사실은 이게 청계재단이 만들어졌을 때는
이명박 기부한 재산은 삼백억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이백억 자체는 아마 사회적 기부들이 다시 더해져가지고 오백오억 원이 됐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횡령에 속하는 거야. 공익 목적의 재단에 이명박이 또 횡령한 거라고 보는 부분이 맞을 것 같고요. 근데 자기 입장에서는 이번에 그런 용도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변호사비가 없다. 왜? 다 기부해서. 근데 사실은 공익재단 만들어가지고 기부 받아가지고 또 재산을 키워가지고 청계재단에서 오 퍼센트를 다스 지분을 갖고 있으면서 또 그거 지배하기 목적으로 썼고 개인 빚 갚았고 이러면서 저는 이거 청계재단 바로 몰수하고 취소해야 돼요. 그리고 주체를 완전히 바꾼 다음에 정말 장학사업 용도로 써야지. 오백오억 원이나 자산이 있어요. 그중에 어떤 사업들이 있을 수 있냐면 현찰을 넣어놓고 예금 받는 거, 어디 투자해서 돈을 더 불리는 거. 그러니까 청계재단이 갖고 있는 그 건물 임대료 같은 것들이 포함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천십육 년 기준이면은 청계재단이 만들어진 지 한 삼, 사 년 정도 지났을 때 그 부분이잖아요. 다 합쳐가지고 이억 육천만 원 정도라 그러면 일 년에 일억도 장학금으로 안 준 거죠.
그러고 나서 장학 사업은 또 중단됐죠.
어.
하지도 않았어요.
그 후로는 아예 안 해버렸단 말이에요. 목적에 맞지 않은 재단은 설립 허가를 취소하고 재산은 사회로 환원해야 된다.
이명박이 원래 동의할 것 같은데 본인이 원했던 방향 같은데.
<laughs> 아, 사회환원?
음. 국정원 뇌물, 뭐 삼성으로부터의 뇌물, 다스 횡령 이런 것들. 그것이 아닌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사자방의 사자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 이번에 검찰에 뇌물 혐의 중에서요. 대보그룹한테 오억을 받았는데 그 돈을 받고 나서 대보그룹이 사대강 공사에 참여를 합니다. 대보그룹 관련자가 훈장도 받아요. 그러면 뭐야? 이명박한테 개인적으로 돈을 주고 사대강에 참여해가지고 대보그룹이 그 당시에 사대강을 참여해가지고 벌어들인 수익이 한 이백억 정도였다고 해요. 오억 주고 이백억 매출 올렸으니까 괜찮은 장사죠.
괜찮네.
이랬을 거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근데 이게 제대로 된 이게 자료가 나왔으니까 다시 파야죠. 사대강 자체를 다시 수사해야 되는 거죠. 검찰 할 일 진짜로 많다. 일부는 우리한테 나눠주면 좋겠어. 일반 시민들한테.
소셜 방식으로 국민이 다 함께 추적하자.
농담입니다.
아, 저도 이게 지금 아까 말씀했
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다스를 포함해서 다스의 영향력이 있는 외국에 퍼져 있는 해외 법인들과 저수지까지 정부가 이 정보를 다 틀어줄 수 있는 아주 막강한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청계재단이 지금 돈이 남아있는 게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십육 년도에 건물도 팔아먹었고 그다음에 뭐 빚 다 갚고 나면 제가 마이너스로 알고 있는데.
장학사업 목적으로 설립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총 자산이 오백오억 원이에요.
처음 시작이 그랬었죠.
예. 장학금으로 낸 돈이 재작년 말까지 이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예, 그 정도밖에 안 되죠.
나머지 천신일 세종나무 회장한테 빌린 돈이 이명박이 삼십억을 빌렸는데 이 돈도 청계재단에서 갚아줘요.
갚았죠. 예. 여기에서 지금 뉴라이트 계열의 김진욱 목사 아시죠? 그분과 국가정보원 민간인 사이버 외곽팀 출신 오아무개의 전 청와대 행정관이죠. 운영의 비용을 수천만 원을 또 여기서 지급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재단이 얼마나 남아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지금 밝혀지지 않고 있죠.
오백오억 원이면요. 이명박 재산만 들어간 게 아니고요. 이런 재단을 만들면 또 사회에서 기부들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재산을 불린 거지.